네, 안녕하십니까. 진리불패입니다. 이번 주제는 어, 진리란 무엇인가 입니다. 에, 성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 그랬죠. 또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진리라고 하셨죠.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만물에 잘 나타나 있다 그랬죠. 그러므로 진리란 보편타당한 자연의 이치요, 상식이요, 과학이라는 것이죠. 그러므로 이 정의를 벗어나서 주장하는 진리는 스스로 모순이 되는 것이죠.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